자, 인터뷰 지금은 지방시대 시간입니다. 인천시립박물관에서는 지난달 20일부터 52년 인천생 곰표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인천의 밀가루 회사인 주식회사 대한제분과 인천시가 함께 준비하는 컬래버레이션 전시로서 전시 전부터 관람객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자, 관련해서 인천시립박물관 전시교육부 배성수 부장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배성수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배성수입니다.
예. 자, 인천시립박물관에서 지난달 20일부터 52년 인천생 곰표, 제목이 재밌습니다.
네.
<laughs> 이 전시회가 이제 열리고 있는데 이번 전시회가 2021년 올해 열린 전시 중에서 세 번째 갤러리 전시라고 알고 있는데요.
<laughs> 예. 네. 네.
이 곰표 전시 소개에 앞서서 우리 인천시립박물관에서는 이렇게 진행 중인 갤러리 전시가 구체적으로 어떤 전시회고 또 그간 어떤 전시들이 펼쳐졌었는지 이것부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갤러리 전시라고 하면 이제 저희가 그 박물관에 갤러리 한나루라는 공간이 있어요.
예.
2019년도에 저희 카페테리아를 일부 개편하면서 여기에 이제 1층 로비에 전시 공간을 마련한 건데요. 크지는 않습니다만 여기서 주로 이제 사진전을 위주로 전시를 해왔어요. 그간.
음,
올해 들어서 작년부터 보조끼 대조 전시라든지 고려 왕릉 전시라든지 이런 전시를 개최했고, 올해 계양도시 원산전과 그다음에 파주인풍 중화루 간판전을 전시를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로 개최되는 이 갤러리 전시가 52년 인천생 곰표 전시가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52년 인천생 곰표 전시회.
네.
이게 이제 앞에서 소개했듯이 이제 인천의 밀가루 회사인 주식회사 대한제분하고 또 우리 인천시가 함께 준비하는 그런 전시인데, 대한제분과의 컬래버레이션을 기획을 하게 된 어떤 뭐 특별한 동기 같은 게 따로 있었습니까?
네. 예, 요즘에 최근 들어서 곰표 굿즈가 젊은 층의 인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정작 이 곰표 캐릭터가 인천에서 탄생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예.
게다가 내년이면 이 대한제분이 창립한 지 70년이 되는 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요런 양측의 서로 윈윈하는 효과를 내자라는 취지에서 요 전시를 계획을 했고요. 이 갤러리 전시가 끝나면 저희가 10월 3일까지 전시인데요. 전시가 끝나면 대한제분 인천공장으로 옮겨서 상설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참 52년 곰표, 저희 어머니하고 곰표하고 동갑이네요.
<laughs> 예.
<laughs> 아니 그나저나 이 곰표라는 브랜드가 이제 많은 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그런 명칭이지 않습니까?
네네.
밀가루 하면은 뭐 딱 떠오르는 뭐 브랜드이기도 하고.
예.
그런데 이 곰표가 인천 출신이었군요.
그렇습니다.
이 저 역사에 대해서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사실 곰표하면 밀가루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이 제분회사, 그러니까 이 곰표라는 브랜드를 얘기하는 그 대한제분이라는 제분회사라고 하자면, 일단 그 밀을, 원맥을 그 빻아서 밀가루를 만드는 작업을 제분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밀 원맥을 밀가루로 만드는 회사를 제분회사라고 하죠. 근데 인천에 이 제분회사가 유독 많았어요. 왜냐하면 그 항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에서 밀 재배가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에서 들어오는 그 밀 원맥을 수입해서 이 항구에서 바로 그 이제 공장으로 옮겨서 여기서 밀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공장들이 유독 많았는데, 일제강점기부터 이 제분회사가 인천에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1935년도에 일본의 제분회사인 일본 제분이라는 회사가 인천역의 서쪽 바다를 매립해서 일본 제분 인천 공장을 건설했고요.
예.
이게 이제 광복 후에 적산기업으로 운영이 되다가 6.25 전쟁 중이던 1952년 12월 달 이제 이 건물에서 대한제분이라는 회사가 창립이 되는 거죠. 이 하얗고 깨끗한 털을 가진 이 북극 곰이 밀가루를 연상시킨다고 해서 이 상표를 곰표라고 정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재밌는 거는 대한제분에서는 그 곰표 외에도 코끼리표, 뭐 독수리표, 암소표, 고래표 등 다양한 동물을 밀가루 브랜드로 삼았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당시만 해도 이게 그 50년대, 뭐 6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그 문맹률이 굉장히 높았다고 해요. 그래서 글을 읽지 못하는 국민들이 많다 보니까 이 브랜드를 각인시키기 위해서 이 동물을 브랜드로 삼았다. 요거는 비단 밀가루뿐만 아니라 뭐 성냥에도 동물이 등장을 하고 또 뭐 구두약에도 동물이 등장하고 뭐 이런 식으로 당시에는 이런 게 하나의 유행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번 그 전시의 구성에 대해서도 좀 궁금한데요.
네.
전시회가 어떤 전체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각 파트별로는 어떤 주제들이 담겨 있는지 관람 포인트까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총 이번 전시는 세 가지 테마로 구성이 됩니다.
네.
일단 뭐 대한민국 밀가루 이야기 해서 우리나라 그 밀가루의 역사를 좀 짚어보는 코너가 첫 번째 코너고요.
네.
두 번째는 1952년 곰표 태어나다라고 해서 대한제분의 역사, 그리고 요 코너에서는 특히나 그 지금은 보기 힘든 1960년도에 대한제분에서 직접 제작해서 배포했던 달력, 그리고 그 시기에 밀가루 포대들을 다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포토존과 그림책 체험 코너를 두어서 특히 어린이들이 방학 중이잖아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곰표 캐릭터와 사진도 찍고 그다음에 그림책을 체험하는 그런 코너를 또 만들어봤습니다.
예. 음.
근데 이게 사실 저희 그 밀가루 역사라고 하자면 이 전통시대 우리 민족은 사실 밀가루를 즐겨 먹은 민족은 아니었거든요.
음.
근데 이 6.25 전쟁 당시에 온 국민들이 배고프고 빈곤에 시달리다 보니까 미국에서 이제 구호 물품으로 이 밀가루를 수입을 했죠.
음. 음.
그래서 뭐 그 당시에 이 300산업이라고 해서 밀가루, 설탕, 면화 이렇게 해서 정부에서 이 300산업을 이제 지원을 했었어요.
네.
그리고 1962년도에 대홍수가 나거든요, 우리나라에. 그 이후에 정부에서 혼분식 장려 정책을 폅니다.
아.
그래서 이제 보리밥 등 이제 쌀밥과 함께 훈식도 먹고 그 다음에 밀가루가 들어간 음식을 먹어라 해서 라면, 빵, 국수 등이 이제 유행하면서 우리 국민들의 입맛까지 바꿔버렸죠.
어. 예.
특히 이번 전시는 여름방학을 맞아서 재미있고 좀 발랄하게 꾸며봤거든요.
음.
유쾌하게 전시를 보시면 자연스럽게 더위를 잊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전시회에서 우리가 만약에 관람객들이 가서 뭐 살 수 있는 상품들도 있어요, 혹시?
네, 있습니다. 뭐, 이 대한제분에서 생산했던 굿즈 중에서 노트하고, 그 다음에 그림책, 그리고 같이 콜라보레이션으로 개발한 동그라미 쿠키를 아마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요. 그러면 그 전시회 앞에서 판매를 하시겠네요?
네. 네, 저희 카페테리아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요새는 하도 그 굿즈가 유행이다 보니까, 예, 굿즈 상품 사려고 아마 전시회에 많은 분들이 또 가실 것 같고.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코로나 방역에 대해서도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안전 부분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저희 뭐 박물관에서는 뭐 하루에 2번 정도 전시장 전체 방역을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
음,
다만 이제 개인 방역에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전시장 내에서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거리두기를 하신 다음에 전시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그럼요. 네. 마스크에 이렇게 곰표 찍혀 있는 것도 하나 만드시면 안 될까요?
아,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저희가 좀 그 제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번 전시에서만 누릴 수 있는 뭐 특별한 뭐 이벤트 같은 것도 혹시 있습니까?
네. 네네. 이 흰색 곰을 상징하는 이 흰옷과 그다음에 흰색 아이템을 들고 저희 박물관 그 로비에 마련되어 있는 포토존에서 곰표 캐릭터와 함께 사진 촬영을 하신 후에 그 인별그램에 해시태그를 걸어서 박물관 인천시립박물관 해시태그를 걸어서 사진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모두 100분을 추첨을 해서 그 말씀드렸던 노트나 그림책 그리고 전시 포스터 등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음, 음. <laughs> 아, 그래요? 음, 예, 예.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전시회가 열리는 장소, 그 다음에 전시 기간, 또 전시회 관람 전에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그런 전시 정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끝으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clears throat> 이번 전시는 말씀드렸듯이 지난 7월 20일 날 개막을 해서 10월 3일까지 약 2달 반 동안 시립박물관 1층 갤러리 한마루에서 개최가 됩니다.
예.
개관 시간은 매일 오전 9시에서 매일 오후 6시까지이고요. 매주 월요일은 휴관이니까 요런 상황 사실들을 좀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저희가 저희 박물관에서 52년 인천생 곰표 전시 외에도 2층 기획전시실에서 수중유물 고려바다의 흔적이라는 요건 좀 큰 전시예요.
예. 어,
바다에서 건져 올린 그 수중 보물들을 전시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같이 보시면 같은 기간에 전시가 되니까 같이 보시면 아주 유익한 전시 관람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아, 되게 기획이 되게 좋은 것 같고,
네.
인천시립박물관, 그러니까 월요일이 휴관이고 일요일은 저희가 가서 볼 수 있는 거고.
휴관입니다. 네. 네, 물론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인천시립박물관 전시교육부의 배성수 부장과 함께했습니다.